반응, 이 두 가지 반응에서 전자가 어떻게 이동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잘 살펴보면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가를 우리가 예상할 수도 있고 또 어떤 화합물이 얻어질 것인가라고 하는 것도.
활용 방법 및 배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생각을 많이 못했거나 아니면 좀 너무 갑작스럽게 어려운 문제를 드렸던 건.
나와? 오케이, 그럼 될 거야.
저기 선은 저기 찍으신 데 아래에서만.
그러니까 저기서 하려고 지금 내가.
네, 저기서까지 거기 넘어가면 안 나올 것 같아요.
그래서 내가 일부러 지금 그렇게 해놨어. 괜찮은 것 같지?
네. 어떤 pretty girl이 본 거야?
밥은 먹었어? 아니, 밥 먹었어?
네.
어?
네?
밥 먹었어?
밥 안 먹었어요.
안 먹었어? 또 밥도 안 먹고 왜 왔어?
밥 안 먹고.
해야지, 시작해야지. 시작해야지. 가만있어. 내가 낫지? 괜찮지? 아니 뭐 워낙 인물이 괜찮으니까 괜찮아. <laughs> 없나 봐.
안 되는데요? 아, 여기 붙였다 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이거.
아니야, 나는 이렇게 해야 돼. 얘들 거는 좋은 거라 그게 되지, 내 거는 이게 좋은 게 아니라. 그치?
지금 건양다경 촬영하고 있어요.
근데 너네 페인트면 래퍼 페인트만 하면 우리 먹을 수 없어.
네, 배 복부.
이렇게 편집을 하는 거예요, 이렇게.
아니,
A few inches later.
진짜 너무하다. 지나가다. 교수님들 너무 되지 않아? 우리는 힘들잖아. 그러니까 흔들리잖아. 다 말하는데.
그러니까 그래서 안 교수님이 학생들이 다 썼으니까 난 안 써도 되잖아? 그랬는데.
맞아.